한낮의 태양도 무색할 만큼 뜨거웠던 그 순간 팬들의 심장을 서늘하게 만들었던 단 한 문장이 있었다. 영웅이 꽃이 피었습니다. 다음 꽃이 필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 말을 본 순간 나도 모르게 핸드폰을 꼭 쥐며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었다. 단순한 공백이 아닌 거대한 무언가가. 여름 한가운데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기습적으로 찾아올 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 그것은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새로운 서사의 시작이라는 예감이었다. 갤러리에 올라온 칠십일 장의 사진 속에는 한 명의 가수가 아니라 한 명의 인간 임영웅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독일 하늘 위대한 항공 기내에서 우연히 만난 영시 팬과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나는 다시 한번 확신했다. 이 남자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다. 그는 국경을 넘고 세대를 넘어 우리 마음을 하나로 연결하는 현상이다. 알 수 없는 예감이 온몸을 스쳤다. 여름의 열기보다 더 뜨겁게 팬들의 심장을 요동치게 만든 한 문장. 영웅이 꽃이 피었습니다. 다음 꽃이 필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단 한 줄의 문장이었다. 그러나 그 문장 하나로 팬들의 에스엔에스 타임라인은 순간적으로 얼어붙었고 동시에 기대와 상상의 폭풍이 몰아쳤다. 바로 임영웅이 당분간 갤러리 업데이트를 쉬겠다고 밝히며 던진 시그널이었다. 팬들은 느꼈다. 이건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다가올 폭풍의 전조? 그가 준비한 두 번째 정규 앨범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음을 의미한다. 놀랍게도 이 신호탄은 온라인뿐 아니라 오프라인, 하늘 위까지 번져가고 있었다. 최근 독일로 향한 대한항공 비즈니스석 승객 중 한 명은 비행기 기내 스크린에서 예상치 못한 얼굴과 조우했다. 바로 임영웅의 콘서트 필름 I am Hero The Stadium. 기내 영화 차트에서 인기 콘텐츠로 분류되며 세계 곳곳의 하늘 위에서 팬과 비팬을 막론하고 새로운 관객을 만나고 있었다. 마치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멈추지 않고 확장되고 있는 것이다. 땅에서도 하늘에서도 우리 영웅님이 최고입니다. 노원구에 거주하는 팬, 닉네임 타이티님의 한마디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다. 한 사람의 여정과 그 속에서 우연처럼 스며든 감동의 기록이었다. 독일 기차 여행 중 우연히 만난 삼십오 세의 젊은 영시 팬과의 조우는 또 다른 이야기의 서막을 열었다. 나도 영시예요. 라는 한마디에 서로 손을 잡고 웃으며 사진을 찍고 연락처를 교환한 두 사람. 단지 같은 가수를 좋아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타인은 가족이 되었다. 이처럼 임영웅은 단지 음악을 하는 가수를 넘어 사람과 사람을 연결시키는 문화 그 자체였다.
이런 흐름은 그가 팬들과 나눈 사진 칠십일 장, 아니 정확히는 육십구 장의 갤러리 아카이브로도 확인할 수 있다. 팬들은 사진 한 장 한 장에서 임영웅의 미묘한 감정선과 성장의 궤적을 읽었다. 마술처럼 케이크를 영시 슬로건으로 바꾸는 사진, 나이트클럽 감성의 셀카, 초코칩 사건의 귀여운 해프닝, 무심한 듯한 옆모습, 흰 셔츠를 입은 모습에서는 첫사랑의 이미지가 겹쳐졌고 마지막으로 영웅의 꽃이 피었습니다는 문구는 마치 서사시의 대미처럼 팬들의 감정을 극적으로 끌어올렸다. 하지만 진짜 폭발은 이제부터 시작이다. 구천칠백만이 붙잡은 목소리라는 스포츠 동화의 헤드라인처럼 사랑은 늘 도망가가 유튜브 조회수 일억을 눈앞에 두고 있는 지금 임영웅은 이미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대중음악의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이름은 이제 브랜드로 통하고 그의 존재는 문화적 자산으로 기능한다. 이런 의미를 깊이 있게 짚어준 이는 우주한 기자였다. 그는 임영웅을 향한 팬심을 단순한 호감 이상의 개념으로 풀어냈다. 팬이 된다는 건 그 사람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껴안는 선택이다. 말이 서툴고 눈물이 앞서는 그 순간조차도 팬들은 외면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진심의 무게를 함께 안고 함께 흘렸으며 함께 살아냈다. 임영웅이 괜찮다고 말할 때 팬들은 그의 수많은 밤과 고뇌를 읽었고 미안하다는 한마디에는 그가 감당해온 책임과 부담의 무게를 함께 느꼈다. 이러한 흐름은 김민서 기자의 표현으로도 이어진다. 한여름 밤의 크리스마스 선물. 어쩌면 다소 역설적인 이 표현은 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을 기다리는 팬들의 설렘을 가장 정확히 대변한 문장일지도 모른다. 더운 여름날 차가운 눈송이 같은 위로를 기대하며 앨범을 기다리는 이들은 마치 유년 시절 부모님에게서 받았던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알 수 없는 기대감과 두근거림 속에 오늘을 살아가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 이번엔 몇 곡이 수록될까? 해외 작곡가는 누구일까? 장르는 어떤 색깔일까? 와 같은 추측은 이미 활발히 오가고 있다. 특히 임영웅이 영문 가사를 번역하면서 가장 자연스러운 한국어를 찾는 작업에 몰두하고 있다는 언급은 이번 앨범이 단순히 기획된 상업물이 아니라 이야기와 감정의 집합체임을 암시했다. 즉, 이 앨범은 그가 직접 쓴 편지이자 팬들에게 보내는 러브레터인 셈이다.
그렇기에 팬들의 반응은 그 어느 때보다 감정적이고 애틋하다. 한 장의 사진도 한 문장의 공지조차도 선물처럼 다가온다는 댓글부터 당분간 쉬어도 괜찮아요. 준비된 앨범으로 다시 피어나실 거잖아요. 같은 따뜻한 격려가 이어지고 있다. 이는 단순히 스타와 팬의 관계를 넘어 공동체적 신뢰와 연대의 감정이 흐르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다. 게다가 지금 이 순간에도 그의 이름은 넷플릭스 차트 상위권에 여전히 랭크되어 있다. 오징어 게임과 같은 글로벌 콘텐츠 사이에서도 I am Hero The Stadium은 육 위라는 고지를 지키며 끈질기게 버티고 있다. 이는 임영웅이 더 이상 장르의 스타가 아니라 플랫폼을 초월하는 콘텐츠의 주체가 되었음을 상징한다. 기자들의 분석도 흥미롭다. 특히 스타랭크 뉴스에서는 지금은 오히려 팬들에게 가장 행복한 시간일 수 있다. 왜냐면 앨범이 나오기 전 모든 가능성을 상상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이라고 평했다. 그 말처럼 상상은 현실을 준비하는 가장 감성적인 방식이며 팬들은 지금 이 시간을 눈부신 환상으로 채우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까지 임영웅의 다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걸까? 이유는 단순하다. 그의 목소리 안에는 우리가 잊고 살았던 시간, 위로받고 싶었던 감정, 그리고 아직 만나지 못한 희망이 담겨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이 여름, 마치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다가오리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다. 이제 곧 그 믿음이 현실이 된다. 그의 꽃이 다시 피어나는 날, 팬들의 모든 상상은 하나의 이야기로 완성될 것이다. 팬들은 그날을 위해 다시 스트리밍을 켜고 응원봉을 꺼내들며 기다린다. 금방 달려올게요. 임영웅의 이 한마디가 올여름 가장 따뜻한 멜로디가 될 것이다. 이제 여름은 시작되었고 우리는 모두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아이처럼 설레는 마음으로 그를 기다린다. 임영웅이 곧 선물처럼 우리 앞에 짠 하고 등장할 것이다. 새로운 앨범, 새로운 이야기, 새로운 감동. 지금은 잠시 숨고르기일 뿐. 갤러리 속 칠십일 장의 순간들, 해외에서의 실화와 같은 만남, 그리고 여름을 뒤흔들 그의 컴백 시그널까지 지금 바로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 임영웅의 집 갤러리 공개 한여름 크리스마스 영시 실화 아이엠에이치이알오 이천이십오 임영웅 컴백 건행.